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런 거죠. 이게 아까 말씀하신 그 임계점이라든지 어떤 그 트리거 포인트를 갖고 이제 전자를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앞으로도 낮아질 테니까 지금 왜 대출을 해?
맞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구매를 그렇게 안 하죠. 미래 집값이 올라갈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보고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내가 실수요자라면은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60년대 70년대 홈이라면은 당연히 미루겠지만 지금 투자 상품이 됐는데 기본적으로 미래의 어떤 그런 가치 상승을 예상한다면은 집은 미리 땡겨서 사죠.
예. 네.
지금 좀 서둘러서 좀 집 사는 바람에 지금 급등한 어떤 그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 금리 인하가 효과가 아마 지속적으로 발휘가 되려면은 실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 펀더멘탈 거시경제 부분이 받쳐줘야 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금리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죠.
예.
모든 자산의 뭐 중력이라고도 하는데 그래도 그게 행동으로 실수요자들의 행동에 옮기려면은 아니 뭐 내 회사에서 잘리지 않아야 되지 뭐 <laughs> 무조건 뭐 회사 내일 모레 잘리는데 집 사는 그런 분이 어디 있어요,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전제 조건들이 맞춰져서 뭐 가격이나 거래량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워낙 수석님께서 KB국민은행에서 오셨기 때문에 수석님 특히 이제 금융권에 계시니까 금리와 부동산 시장 간의 관계를 좀 규명을 하는데 질문 드렸고, 저도 이제 그 양론이 있는데 수석님 입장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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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그렇게 다른 입장에 계신 분과도 이제 토론을 이 자리에서도 여러 번 했는데요.
그건 매매하고 전세 시장이 달라서 그래요.
그렇죠.
전세는 당장 실수요기 때문에 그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충분히 그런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데 매매는 기본적으로 이 수요 자체가요. 이게 이 현재만 따지는 게 아니라 미래까지 전체 구간을 보고 의사결정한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제가 아까 집하고 부동산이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주식처럼 채권처럼 사고 파는 대상이 되면은 그 안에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요소, 그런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전망, 그다음에 서로 눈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융합돼서 투영돼서 드러나는 어떤 모습들이 강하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심리 안 해. 심리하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심리도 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심리, 심리, 예, 예.
예, 우리 박원갑 수석님의 부동산 심리 수업 명저입니다.
<laughs> 예.
고정 댓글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꼭 보시고요. 이 질문은 꼭 가야겠습니다.
예, 예, 예.
아까 주셨던 판단이 저는 아주 적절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대출 금융 규제와 향후 통화 정책의 기조 변화, 금리 인하, 이 금융 정책과 통화 정책이 서로 상하방 압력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서로 상하방 압력을 주면서 어쨌든 지금은 상승장인데 여기서의 상하방 압력이 뭐가 더 세느냐에 따라서 하락장으로 전환될지 아니면 그 상승 여력이 좀 주춤해질지가 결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자, 근데 여기서 수석님께서의 표현이 또 워낙 또 금융권에 계시니까 대출 규제가 금리 인하보다 더 강력하다.
수도권하고 서울에서는 강력한 거로 그런 논문들을 제가 주말에 4개를 봤어요.
더 강력하다. 예. 네, 좋습니다.
이상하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 대출 규제는 수요 자체를 원천적으로 봉쇄해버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한 것 같고, 금리는 약간 우호적인 환경 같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금리가 낮다는 것은 유동성이 많이 풀린 거죠, 그죠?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같아요. 수영장 있잖아요. 물이 꽉 찼어요. 근데 그건 너무 추워.
네.
그럼 수영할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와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유동성의 공급이라고 보면은 수영장을 꽉 채우는 건데 온도를 엄청나게 춥게 뿌리면은 그게 대출 규제다 이렇게 보여요.
예. 그러면 그 비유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예. 예.
그러니까 수영장에 물이 꽉 차 있어요. 수영하기 좋은 온도예요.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냥 미지근한 그런 물입니다. 근데 그 금리 인하는 그 수영하기 좋은 물의 온도를 조성해 주는 거예요. 계속 수영하고 쉽게 만들어 주는. 근데 이제 대출 규제는 거기에 찬물을 집어넣는 거예요.
물을 차갑게 하는 거죠.
예, 찬물에 수영장에서 나오게.
예, 그러니까 그걸 이제 쿨 다운 시키는 거지.
다만
예, 예.
그 찬물을 집어넣어도 그 거대한 수영장에 양동이로 두 개를 넣느냐 넣으면 아무 효과가 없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수영장 물의 반 정도만큼을 대출 규제라는 찬물을 넣는다면 그것은 수영장을 빠져나오게 하죠. 제가 무슨 말씀드리는 거냐면 그 각각의 효과를 가감해 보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가산금리를 적용하는 거잖아요. 스트레스 DSR의 기본적인 골자가 가산금리를 적용하니까 결과적으로 금리의 레벨을 높게 만들면서 내가 대출 받을 수 있는 대출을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한도가 줄어드는 거지.
근데 금리가 지금처럼 유지된다는 가정하에서 지금처럼 금리가 유지된다는 가정에서는 스트레스 DSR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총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금리의 레벨이 떨어지는 과정, 가산금리 문제가 아니라 시장금리 자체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가산금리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무슨 말이냐면 대출 규제라는 그 차가운 물을 양동이로 수영장에 붓는다 하더라도 동시에 따뜻한 물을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스가 낮아진다는 거죠.
금리 하락이라는, 시중금리 하락이라는. 그래서 대출 한도 면에서 큰 변화가 없을 수 있다.
근데 그게 이제 말하자면은 심리하고 이제 맞물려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어떤 정보를 이제 내가 접하잖아요. 때로는 그게 신호가 되기도 하고 잡음이 되는 건데 과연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 수용자들이 그걸 어떻게 해석하냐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 수용자의 태도가 그게 어떻게 보면은 구매로 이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관망으로 돌아서기도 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집값이 너무 올라버리면 민심도 안 좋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시장에 그 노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수영장이 너무 뭐 이렇게 많이 몰리면은 그 시장과 호흡을 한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시장과 아마 이렇게 흐름을 보면서 찬물을 더 집어넣든지 아니면 안 집어넣든지 그렇게 좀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하반기에 오히려 금리 변수보다 저는 정책 변수를 좀 높게 보는 거예요.
좋습니다.
하반기 동안만.
그렇습니다.
내년 이후에는 또 달라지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저는 조금 거기다 무게를 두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좋습니다.
예.
좋은 의견이시고요.
예.
뭐 최근에 이제 뭐 국토부가 아니라 금융위죠.
음. 음.
스트레스 DSR 보도자료상에 담겨 있는 사례를 가지고 언론에 많이 회자됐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중위소득자 정도를 중심으로 아마 제 기억에는 연봉이 5,500만 원 부부 합산 기준으로 했을 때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적용되면 총 대출 한도가 얼마나 줄어드나 이런 자료가 많이 배포가 됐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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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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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죠. 근데 금리가 유지된다는 전제에서. 근데 시중금리가 떨어지면 시중금리 하락과 가산금리가 같이 맞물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출 한도가 늘어나진 않지만 대출 한도가 그렇게 제약적이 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장은 그러니까 이랬잖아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이 하나의 어떻게 머니게임화 되면서 과연 이게 집값이 오를 거냐 안 오를 거냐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초미의 관심사잖아요. 오른다 그러면 대출 규제하면 어떤 방법을 쓰겠습니까?
네네. 맞아요.
갭 투자를 하는 거죠. 지금 갭 투자가 이게 30% 후반대로 뚝 떨어져 있는데 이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심리적인 어떤 그런 측면을 다 고려하더라도 일단은 사람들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조금 부담을 느끼지 않겠느냐. 제가 봤을 때 그 실수요자들이 마인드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마인드를 본다면은 조금은 뭐 거래가 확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 8월 거래량도 그렇게 확 줄지는 않았어요.
네.
서울 아파트 잠깐만 지금 할게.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는 2단계가 적용되는 시점은 이제 9월이니까요. 9월 거래량 발표가 이제 10월에 발표되면 조금 영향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후에 10월 이후에 금리 인하가 단행된 이후 시중금리도 어느 정도 조정이 될 경우란다면 저의 의견을 먼저 말씀드리면 대출 규제가 이 금리 인하와 상쇄돼서 대출 규모 자체가 크게 줄어드는 그런 영향은 좀 덜할 것이고.
그래서 제가 작년처럼 갑자기 훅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숨고르기를 할 거라고 보는 이유가 어떤 그런 금리 인하라는 어떻게 보면 유동성 공급 이거를 무시하지 않고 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좋습니다.
예, 예.
어쨌든 그 대출 규제가 이제 금리 인하와 상쇄되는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럼 규모는 그대로일 수 있는데 가격 대출을 하는 가격은 떨어지니까 금리 이자 상환 부담은 경감되니까 결론적으로 그것은 금리라는 것만 고려한다면 상승 압력이 조금 더 클 수 있겠다.
그렇죠.
뭐 강한 상승 압력은 아닐지라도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저는 그게 맞다고 말씀이고요.
예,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금리 싸움이니까 맞는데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단기적으로 올 연말까지 어떻게 볼 거냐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좀 비중을 실어서 말씀을 올린 겁니다.
좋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자, 이제 끝으로 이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는 사실 수요자가 결정하는 게 굉장히 크고요.
네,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공급이 현저히 부족하지 않는 한 수요자가 결정하는 것이고 그 수요자의 결정은 심리에 의해 발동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게 포모 현상인데 그 심리와 부동산 매수와의 관계를 또 부동산 심리 수업의 저자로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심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단기 변수죠.
네.
장기 변수들은 뭐 공급이나 인구 이런 펀더멘탈이 결정하는 거고요.
네.
근데 심리는 단기 변수이긴 하지만 이제 총합 변수라고 저는 표현도 합니다.
총합 변수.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이제 심리에 영향을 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심리는 단기 변수이기도 하지만 총합 변수다. 근데 과거에 비해서 심리 비중이 더 높아진 이유는 집이 하나의 투자 상품화가 되니까 그런 거예요. 시골에 가면 심리 안 따지거든요.
시골 농가주택 사는데 무슨 심리를 따져요. 그냥 자기 편하면 되는 거지. 근데 부동산에서 심리는 불안 심리를 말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그래서 이 불안 심리가 결국은 증폭이 되면은 시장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갑니다.
네. 네.
펀더멘탈 이탈해 버려요. 지금 3월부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4천 건을 넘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이 공급 불안이 발동이 걸린 거거든요.
네.
지금 올해 보면 뭐 공급 부족한 거 없어요. 내년, 내후년 공급이 부족할 것이라는 이런 생각들이 이른바 모바일을 통해서 이게 집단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하나의 거대한 아마 어젠다가 돼버렸다고 봐요. 그게 결국은 이 심리하고도 맞물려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근데 이제 그 아까 FOMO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로 이제 결론을 내면 될 것 같은데, 요새 MZ 세대들은 기본적으로 SNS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뭐 흔히 말 인스타그램 같은 걸 통해서 끊임없이 이제 자기 자신하고 비교해요. 그거는 가장 인생의 하이라이트만 찍어가지고 올리는데 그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이제 보는 거죠. 최근에 보니까 조나단 하이트인가 그분이 불안 세대라는 책을 보니까 요새 세대 여성들이 특히 우울증이 많다네요.
예. 예.
SNS 보는 사람.
음.
저도 SNS 보면 우울증에 왜 이렇게 잘생긴 사람 많아 이렇게.
음.
나만 못난 것 같아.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FOMO 증후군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과거에 비해서 정보 전달 매체가 이게 SNS로 바뀌다 보니까 지금은 두드러진 게 집단 사고, 생각이 다 비슷해. 그리고 군집 행동, herding behavior가 많거든요.
네.
그게 뭐냐? 어떻게 보면은 FOMO거든요. 2021년에 전국적으로 103만 건의 그 주택이 거래될 때 그 30대들이 전부 다 영끌로 산 거잖아요. 친구가 사니까. 왜? 친구가 사면은 나 안 사면 나만 뒤떨어진 것 같은 거야. 이 FOMO 증후군이 가장 두드러진 특징인데, 저는 30대 분들, 40대 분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친구가 아파트 사러 가면은 이미 상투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네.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보가 없을 때는 군집 행동이 이게 뭐 나올 수도 있거든요. 내 음식 좀 뭐 어디 맛집인지도 모르는데 시골 가면은 줄 서 있으면은 그거 가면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정보가 없을 때는.
네.
그렇긴 하지만 이 자산 시장에서의 어떤 떼짓기 군집 행동은 이게 광길 가능성이 굉장히 항상 높아요. 이 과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친구들이 집 샀다고 이렇게 과시하고 이게 디지털 입소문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좀 더 냉정해야 되고, 친구들이 집 안 살 때 왜 작년에 왜 안 샀어요? 작년에 샀어야지. 그러니까 조금은 역발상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사람들이 이른바 그 집단사고와 군집행동이 어떻게 보면 일상화되어 있는 지금의 어떤 포노사피엔스 세상에서는 조금은 거리두기 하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아마 이 의견을 벗삼아서 여러분이 부동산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현상들을 좀 바로 이해하고 또 여러분 스스로 어떤 의사결정을 내려야 될지 좀 생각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수석님하고 이제 단톡방에서 이런 글을 저한테 공유해 주셨어요.
네. <laughs> 네. 예.
그 부동산 가격이 단체 톡방에서 결정된다 라는 글을 단체 톡방에 공유해 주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 말씀만 해주시고 마무리하시면 어떨까요? 예.
요새는 이제 단톡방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만큼 모든 게 이제 광속이다.
네.
이름 비슷해.
그렇죠.
예, 광속인데 요새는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네.
예, 분석하는 순간 구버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담론에 빠지지 마시고 현장에 가서 답을 찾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는 것 같고 너무 분석으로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저는 오히려 직관이 더 맞을 수가 있겠다.
네.
직관이 물론 이게 틀릴 때도 있긴 하지만 어차피 큰 흐름으로 보면은 지금처럼 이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이런 세상에서는 과거 통계로 갖다 붙이면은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전망에 연연하지 마시고 꼭 사실 분이라면은 저는 가격 메리트를 보고 사셔야 되고 어떻게 하면 싸게 살까 고민하셔야 되고 싼 매물을 찾아내는 이른바 채굴 시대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서 담론을 그만 펼치시고 집이 꼭 필요하면 사시라. 지금은 집 꼭 안 사셔도 돼요. 제가 며칠 전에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네.
집은 필수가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주식 잘해가지고 훨씬 더 수익 많이 내면 되는 거죠. 저는 젊은 세대 지방 거주자분들한테는 아파트 사지 말고 차라리 주식에서 금융자산 굴려가지고 부자 되는 게 더 빠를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필수는 아닌데 그래서 집을 사시려면은 진짜 조금은 다리품을 좀 팔고 손품도 팔고 그래서 좀 부지런하게 좀 움직여 보십시오. 예, 저는 그런 충언을 좀 드리고 싶고 하나만 좀 더 드리고 싶으면은 제가 부동산 심리 수업 썼잖아요.
네.
영끌 푸어들 그거 너 잘못이 아니다. 시대의 탓이다. 이거 심지어 로펌 변호사는 11억짜리 아파트를 9억 5천에 대출해서 샀더라. 그 인생에 그냥 수업료 냈다고 생각해라. 이제 자신을 용서하라고. 이제 그래서 책을 썼거든요.
네.
안 팔려요. 왜냐?
네.
영끌 푸어는 생각보다 저는 고달프거나 고통스럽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오히려 집을 싸게 판 사람들이 훨씬 고통스러워합니다.
왜 그럴까? 바로 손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시는 만가의 기회가 없잖아요. 회복 기회가 없죠. 근데 의외로 집을 비싸게 산 사람들이 내 집에 그냥 사는 거니까 그렇게 시달리고 트라우마에 시달렸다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네.
이게 우리 언론에서 보는 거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네요.
제가 심리학적으로 접근해 보니까 오히려 소신 있게 의사결정해도 나쁘진 않다.
음. 어.
다만 이게 이제 집을 산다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큰 쇼핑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누가 뭐 집 사라고 떠밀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결정의 기로에서 의사결정이 어려운데 집이 꼭 필요하면 사시고 그리고 그런 통계 그만 보시고 그냥 현장에 가서 저 집이 내 집이 같다 행복함을 느끼는 있잖아요. 온몸으로 느끼면은 그게 좋으면은 사시고. 그래서 이런 말 하거든요. 내가 손이 떨리면 사지 말라고. 그건 대출이 많은 거고. 아니면 어떤 사람은 뭐 이제 가슴이 떨리면 사라 그런다.
가슴.
온몸이 떨리면 빨리 병원 가봐야 돼. 그건 오한던 거고. 그러니까 너무 저는 통계 가지고 제가 우리 저 김 실장님이랑 저도 이거 가지고 오늘 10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진짜 통계보다 중요한 게 저는 필링이라고 봅니다. 직관. 이게 더 훨씬 더 맞을 수가 있다. 모든 것을 숫자로 이게 어떻게 보면 머니 게임처럼 숫자로 하지 말고 집의 진정한 가치, 홈의 가치를 찾는 것도 저는 행복의 중요한 어떤 과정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집값이 아니라 집의 가치로서 여러분이 부동산 시장을 좀 들여다보는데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박원갑 수석님의 부동산 심리 수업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 부동산 시장을 놓고 정말 여러 면에서 우리가 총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박원갑 수석님의 view를 통해서 오늘 시장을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의사결정을 내리시는데 참조가 됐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